네, 반갑습니다. 김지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아주 fucking 핫한 deck이 하나 있죠. 바로 스미치입니다. 그 정도인가? Hey hey hey, shut the mouth. 아무튼 좋은 deck이야. 네, 아무튼 오늘은 바로 스미치 deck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제발 스미치 한 마리만 개새끼들아. 보시다시피 진짜 뒤지게 안 뜹니다. 예, 쉬발 라이엇. 스미치 가겠다고. 미쳐, 이길 수 있겠지? 이성인데 그래도. 못 이기면 사람 아님 진짜. 무조건 이겨야 돼. 못 이기면 씨, 나 운다. 어머, 제발. 어? 뭔가 좀 불안한 이 느낌. 아이, 충분히 아닌가? 아니, 충분. 잠깐만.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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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심누! 오, 화급 챔피언까지? 지랄, 잠깐만. 나 언제 이겨, 씨발. 아이, 씨발. Wow! 오빠 unbelievable! 맛있노. 존나 맛있노. 라이엇이 빨아주는 새끼. 아, 아니. 아, 참고로 더블업입니다. 원래 경쟁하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예. 이 새끼 쫄았네. 개 쫄았네 그냥. 야, 너 좀 닥쳐 이 새끼야. 아이, 와 이리 시끄러워. 동그라미 let's go! 썰어 씨발. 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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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 쿠 쿠 쿠에 쿠에 쿠에. 자, 두 번째 증강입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밤끝? 오, 가야겠지? 라이엇이 똥꼬까지 빨아주는 새끼. 야미. 아, 야미. 스미치정 씨발아. 누구야? 학원 남작이야. 화이팅. 전국에 계시는 학원분들 화이팅. 이 새끼 개 뜬금없네. 쿠에 쿠에. 때려 때려. 스미치야 한 번 더. 딱딱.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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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그치. 쓱싹 쓱싹 쓱싹. 자, 어쩌다 보니 스미칠로 게임을 하다 보니 10연승입니다. 돈이 이제는 거의 적금급으로 나옵니다. 자, 이제 7레벨 가서 한번 레벨을 쳐보도록, reroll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스미칠 이 삼성이 안 찍힌다? 그냥 전 가망이 없어요. 전 그냥 뛰어내리고 항복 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서렌을 치는 대신에 더블업 친구는 어떡하냐고요? 알바노? 뭐 아쉬운 거지 뭐. 아니 뭐 랭크도 아닌데.
자, 스미치를 한번 삼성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스미치 몇 마리야? 씨발, 이제 4마리 먹었네. 자, 킹무튼 reroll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Reroll 좀 쳐볼까? What? 자, 스미치 씨를 삼성 찍으려고 했는데 이 새끼가 왜 이성이 찍히죠? 와, 라이엇이 꼭지까지 빨아주는 자, 세 번째 증강 타임. 징크스 먹죠. 어차피 매복자인데 뭐. 와, 이건 쩔수다. 아쉽냐. 어? 아이 씨팔 팀 잘못 만들었다. 예, 맞습니다. 저는 빙신입니다. <laughs> 예, 정선을 만들려고 했는데, 예, 대검이 눈물로 보여가지고 무대 만들었습니다. 아, 뭐 어차피 필요한 템이잖아요. 예. 아, 징크스 투코어다, 야. 예, 좋다 이거. 자, 남은 <laughs> 스미치. 와, 좆됐다, 씨. 자, 상대는 방군. 하지만 할만하죠? 죽여 이 개새끼! 죽여 이 개새끼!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방군 승. 스미치 다운. 오케이, 내 패배를 인정하지. 오케이, 너 조금만 있어. 나 스미치 삼성 찍어 온다잉. 가능할라나? 이 스미치 이제 내 말인데. 어어. 자, 영혼을 담은 reroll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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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와우! 얍, 얍. 오케이, 여기까지. 야, 이 정도면 진짜 영혼을 담았다. 겨우 15원 써놓고. 야야야, 15원이 얼마나 중요한데, 이씨. 야, 편의점에 갔어. 왕뚜껑이 1150원이야. 어래? 근데 지금 내가 들고 있는 돈이 1135원? 자, 이제 저희 스미치를 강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얇은 몸매에 조금이라도 bulk up을 해주기 위해서. 돈? 아, 안 중요해. 제발 맛있는 것만 떠주세요. 진짜 제발요. 아, 여러분들 화면 멈춘 게 아니고 글 읽고 있습니다. 네. 이게 과연 스미치를 위한 능력인가? 이상현상인가? 이게 과연 스미치를 위한 프로틴인가? 단백질인가? 그런 걸 읽고 있었습니다. 원산지를 확인해야지. 자, 스미치가 진짜 눈곱을 씻고 봐도 안 나오길래 제가 탐색을 조금 해봤거든요. 우리 하공씨가 스미치가 두 마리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이성으로. 자, 이러면 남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하공씨가 빨리 죽길 빌어야 되는데 피가 왜 이래? 이 새끼 왜 이래야? 에? 나니?
야, 죽었다. 하고 남자. 이 새끼.
안노.
<laughs> 스택도 못 깨고 죽었노. 400에서 깨지 그냥. 네, 결국 500을 못 깨고 가셨습니다. 하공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쿠쿠르 빙퐁. 자, 이러면 스미치가 다 풀렸겠죠? 근데 왜 진짜 400에서 안 깼음? 친구야, 500은 원피스라니까. 뭐야 이거. 와, 드디어 제 깜보가 일을 하네요. 웬일이죠? 아, 자, 드디어 찍힌 스미치 삼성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하게 한번 뛰어보자고. 삼성이잖아. 썰어 썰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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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친놈이다 이거. 개또라이다 이 새끼. 개또라이다 이 새끼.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딴딴딴딴딴딴딴. 야생의 스미치는 존나게 세. 스미chill 스미chill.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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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오, 잠깐만, 얘는 좀 많이 아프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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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아쓱 아우싹 아쓱 싹. 나이스. 자, 영혼을 담을 reroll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번엔 12원 가지고? 이 새끼 개또라. 네, 징크스 이성을 찍으려고 했지만 애초에 8렙에서 징크스 이성 찍히는 게 말이 안 되긴 하죠. 자, 다음 턴쯤에 저희 인생을 건 reroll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징크스 이성은 찍어야 돼요. 가자, 스밀 7.
육감 시제 어떻게 뚫을 건데?
썰어 썰어 썰어. 아, 돈 존나 맛있고 씨발. 썰어. 쓱싹 아 쓱싹 아 쓱싹. 뛰어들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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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넌 안 돼? 넌 좀 맞자. 근데 저희 스미치 하는 거 보니까 고지긴 하네요, 징크스 이성. 자, 이 초밥 끝나고 진짜 진짜 인생을 건 reroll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10원 하려고? 아, 이번엔 진짜야. 아, 쪼잔하게 10원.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진짜 할 거임. 보셈. 뭐? 안 돼!
진짜 들어갔네.
<laughs> 씨발!